비 오셨나요? 예. 임병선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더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어, 계속 어, 특강에, 특강이 이어집니다. 우리 사회부 총무 되신 김종식 목사님 나오셔서 어, 다문화 가정의 제자 양육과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특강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죠.
그 존경하는 우리 그 이은철 목사님 설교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방금 어, 우리 임병선 목사님의 기가 막힌 특강까지 이거면 끝이거든요. 그런데 원래 여러분을 이박 삼 일 동안 기가 막힌 프로그램으로 만나려고 했는데 또 뭔가 뜻이 있겠죠. 아, 근데 이렇게 하고 끝나면 너무 서운하다 해서 잠시 예, 또 조금이라도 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하자 해서 제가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예, 제가 촌스럽죠? 맞아요. 저기 전라남도 화순에서 새벽 네 시에 준비하고 올라왔는데 또 지각까지 했어요. <laughs> 예, 촌스러운데요. 왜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어, 부장님이 허락해 줬냐 하면 제가 현장에 있어요. 예, 조금 이따 제가 같이 피피티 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깜빡깜빡 하는 것은 제가 늦게 와가지고 이 시스템을 미처 준비 못해서 저 위에서 지금 보고 계셔서 제가 여러분 보고 깜빡깜빡 거리는 건 아니고 저 위에 지금 방송실에 우리 목사님에게 지금 깜빡 표시하는 거거든요. 자, 좀 띄워주실래요? 예, 저에게 한 꼭지 주신 것은 다문화 가정 제자양육과 비전. 어, 경직되고 딱딱하죠. <laughs> 아, 그런데 제가 준비된 그 사진들을 보면서 아주 쉽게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예. 자, 보십시다. 음, 저 소개 안 해도 되는데요. 현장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소개합니다. 저는 행복한 사람, 아, 행복한 이야기하는데 제 닉네임을 행복한 사람을 쓰고 있고, 저 목사예요. 시골에서 조그만 교회 목회하고 있는데, 음, 음, 음. 아, 촌에서 왔다고 벌써 꺼버리잖아요. <laughs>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예. 그 우리 부장님이나 또 우리 대한교회 우리 목사님 또 서기거든요. 여러분에게 이박 사일 프로그램을 준비해놓고 갑자기 또 이렇게 악화되니까 고민 많이 하셨어요. 근데 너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어떻게든지 여러분을 만나야 되겠다.
어려움을 무릅쓰고 지금 이 기회를 여러분에게 허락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좀 서운하지만, 예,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한가에 대한 표정으로, 표현으로 좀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화순군에 있는 건강가정 다문화가족 지원센터의 센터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지역에서 그, 그런, 이런, 이런 센터 보셨죠? 그래서 여러분의 사항들 조금은 같이 한 마음으로 읽어주라는 뜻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선 거예요. 지금 여가부 통계로 의하면 결혼 이주 여성, 음, 여성, 남성도 있지만, 예, 이주 여성이 벌써 이 여성 가족들이 백오십만이라고 그래요. 백오십만 수요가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아직도 여러분에 관한 여러 가지 일들과 그리고 행정들이 서운한 것들이 많이 있죠. 저도 일해보니까 참 서운하겠다는 것들이 많아요. 음, 그런데 특별히 우리 한국, 한국은 배달 민족이라고 해요. 그래서 배달 잘 시켜 먹는 민족이란 말이 아니고 대를 이어서 다른 민족을 배척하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를 백의민족이라고 표현해요. 하얀 옷을 입는다. 그래서 다른 색이 들어오면 좀 싫어해요. 어, 그런 게 우리에게 원래 좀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이런 것들을 완전히 이제 그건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시대가 지금 가까워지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아니어서 여러분 서운하고 힘들 때 있고 어려운 때 있죠. 그런데 우리 목사님들이 오늘 메시지로 줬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큰 사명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게요. 자, 예, 넘어갑니다. 음. 예, 제가 성경 구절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 바울이라는 분을 예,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울 때 준 사명, 그 내용이에요. 이방인, 여기 이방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번역한다면 다문화 가족을 위해서, 다문화 가족을 위해서, 이방인을 위해서 일해라. 뭐이다? 내가 택한 그릇이다라고 예, 그 바울을 인정해주는 말씀이거든요. 계속 보도록 할게요. 음, 살색은 어떤 색을 말할까요? 여러분, 어, 그림을 그릴 때 살색 하면 무슨 색을 가져와야 여러분 맞을까요? 예, 한국 사람들은 살색하면 소위 말하는 살구색, 살구 과일이 있는 것처럼 그 살구색을 살색이라고 했었어요. 예, 그런데 살색은 그렇지 않죠. 살색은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흰색도 살색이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살구색이라고 하는 그 살색도 살색이고 검정색도 살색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살색하는 한 가지만 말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요. 음.
자, 좀 어려운 말이긴 빨리 넘어갈게요. 다문화라는 것은 우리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 입장에 보면 한국 사람도 다문화 가족이죠. 저는요, 아까 말한 것처럼 단일민족, 예, 백인민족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암만 해도 제가 조금 얼굴형이 이상해요. 눈이 쌍꺼풀이 지고 이거 원래 한국 사람은 그게 없거든요. 그래서 족보를 뒤져봤더니 저 이쪽 이쪽에 영국 할머니가 저희 할머니로 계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단일민족 고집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볼 때는 우리도 다문화예요. 우리가 다문화라고 표현했는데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우리 한국 사람 보면 다문화 가족의 한 사람이죠. 자, 넘어갈게요. 어려운 말들 많으니까요. 자, 다문화 가족의 예, 여러분 그, 예, 이 정책들이란 게 있는데 좀 어려워요. 용광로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모두 다 함께 그냥 용광로 속에 녹, 녹여가지고 하나로 만들자. 이게 미국에서 처음에 했던 정책이었어요. 그러니까 인디안들도 우리 하나 되자 하고 싹 합쳐버리고 모든 인디안 문화를 없애자 이렇게 했던 용광로. 아, 이거 아니네. 엄청 손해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책이 뭐냐면 모자이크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모자이크 이론이라는 것은 모자이크 하나하나 이렇게 조각이 있는데 너 따로 나 따로 놀자. 이것도 어딘가 불편해요. 그런데 마지막에 하나 지금 최근에 나온 이론은 샐러드 이론. 이거 세, 어, 일본식 발음으로는 사라다. 어, 샐러드 이론에 의하면 어, 그냥 이거 야채 이거 이런 여러 가지 넣어가지고 섞어서 먹으니까 영양가도 좋고 너무 맛있더라. 우리 한국식으로 하면 아까 그림 나오다 말았죠? 그림 보여주세요. 제가 비빔밥 이론이라고 했어요. 한국의 음식 중에서 영양가 있고 맛있는 음식 중에 하나 들어가면 비빔밥이래요. 비빔밥. 비빔밥은 섞어져 가지고 영양가 그대로 유지하면서 너무 맛있는 한국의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이게 독특한 것은 뭐냐면 그렇게 섞어진다 할지라도 각자 각자의 그 음식의 소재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다 비빔밥처럼 아름답게 섞어져서 최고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서로 존중하고 그러자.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다문화 이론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까요? 음, 어, 좀 어려운 말인데요. 다문화 사회를 희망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다문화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일상의 삶이에요. 우리가 여러분이 말하죠. 우리 다문화를 위해서 행정적인 걸 도와주라. 다문화를 위해서 좋은 프로그램을 주라. 그런데 사실은 행정으로 도와줄 수도 있고 법으로 도와줄 수도 있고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이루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다문화는 일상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내 삶을 살도록 하는 것, 내 삶을 알고 사는 것, 내 삶이 무언가를 바로 알면 여기 이 땅에 와서 아까 말씀한 대로 충분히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정적인 지원을 안 주니까 불만이다. 또 무슨 프로그램이 없어서 불만이다. 그건 아니에요. 어떤 프로그램을 준다 할지라도 그걸 일상의 삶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음, 다음 그림으로 한번 봐볼게요. 음, 그런데 이 다문화 사회를 희망으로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예, 교회 쪽에서 이건 우리 희망이다. 다문화를요, 콜라보레이션의 좋은 방편이라고 본 거예요. 콜라보라는 말은요, 공동작업, 융합, 협업이라는 뜻이거든요. 지금의 시대는 콜라보의 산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 누가 만들었어요? 누가 만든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전구는 누가 만들었어요? 누가 만든지 알아요. 에디슨이 만들었어요. 원래 따르릉 울리는 전화는 누가 만들었어요? 벨이 만들었어요. 다 알아요.